그럼 데려다주고 집에 갈게.
어, 알았어.
데려다주고 집에 갈게.
응, 알았어.
그럼 언제 와?
깜깜해질 때 내 집 안에.
깜깜해질 때 와?
응.
그럼 언제 와?
깜깜해질 때 네 시 반에.
깜깜해질 때 와?
엄마, 엄마 네 시 반에 와.
응? 아, 알았어.
어? 엄마, 깜깜해질 때 네 시 반에 데리러 와.
응, 알았어. 뭐 하고 놀 건데? 할머니 집에서 뭐 하고 놀 거야?
아저씨 집안 아, 공룡 만들고 무대 비해.
공룡 있어? 할머니 집에?
어.
타자. 알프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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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이가 꽉 닫히니까 여기를 뛰어.
응. 이그.
엘리베이터 문 닫히기 전에 여기에다 신어야지.
눌러.
엘리베이터 깜깜해졌네. 엘리베이터 깜깜하네.
엘리베이터 깜깜해졌지?
응.
엘리베이터 깜깜하지?
응.
응. 들어가는 거 보고 갈게.
엄마!
응. 또 할머니 불러.
엄마!
할머니 해야지.
할머니!
아, 할머니.
할머니!
빨리 가, 할머니. 할머니 한 번 더 불러.
할머니!
할머니 불러.
할머니! 수, 전시윤! 저, 전시윤.
전시윤.
저, 전시윤. 전시윤! 아.
어, 빨리 왔네요. 어머, 너 혼자.